얘는 뭐 무난한 핀드빌드. 딱 보니까 멀티 먹을 사람이 나밖에 없구만. 내가, 뭐, 내가 멀티 먹고 조져줘야겠다. 모르겠어요. 근데 한 번씩 핑이 높아지긴 하는데, 오늘도 그렇고. 근데 어드민한테 말하니까, 어드민이 뭐 설정 좀 건드렸는지 이우이스트 e 요거 좀 괜찮아졌더라고요. 어제 오늘 해가지고 근데 한 번씩 그 핑이 확 높아질 때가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튕기진 않습니다, 다행히 <laughs> 어 잠깐만 야나 빌드 좀뭐 잘못한 것 같은데? 아야 내가 9빌드 한게 아니라 내가 테드식 빌드 해버렸네, 실수로 아, 왠지 데세이트 너무 빨리 나오더라 이거 원래 이렇게 빨리 나올 리가 없는데 이게 옆에 톡스

i w i s 저해피가 어, 쇼커 퍼 조지고 있고. 저쪽에 누가 정찰좀한번 보내서 부겠다. 저쪽에 누가 멀티 하는지 일루잔드 아니지? 일루잔드냐 이거? 야, 다 진짜네, 저거? 야, 뭐야, 이거? 다 뽑아온 거야, 이거? 사온 거야, 이거? 야, 어떻게, 야, 어떻게 뽑아, 야, 저, 어떻게 뽑, 저거 어떻게 뽑아왔냐, 저거? <목소리> 야, 자, 보면은 이참신게게임게 많은 하는 애들이 많아요. n h e e

좀만붙터봐라나 간다 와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저다 어디서 뽑은 거저저거 라인드 마이 윤진, 저기 뭔 말이야? 여기 보니까 해피, 저기 같은 팀이랑 논란색 지금 쌓운것 같은데, 지금. <웃음> <웃음> 아, 수가. 아, 좆됐다. 이거 돌 당한다. 어, 저 알티가 또저 골도 그 디사이더 터졌어요. 스트 아, 돈 주지 말라고. 오케이, 찬지 얘는, 얘를, 얘를 좀 줘야겠다. 야, 남는 동굴에 그래 찬지 나 줘라. 야, 쟤도 드레드로 멀쩡한네 <laughs> 나 혼자 가운데 먹을 수 있을까 이거? 가운데 한번 먹자 자, 마나생 근처에 싸우자 어야데스마스크가 쓰레기인데 이거. 야, 임에 지 애들 조용한 거 보니까 사이드에 막인피 이런 거 지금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어얘 지금 조용한거 보니까 인피레나 이런 거 먹고 있는 거 같긴 해요. 야 공방 1:1업에서 내가 가공 싸움 지나? 아 지네 아 지금 공이업이었고나공이업밖에안 돼있어가지고 이씨 야 가골싸움 쳤다 포탈이다 패자는 포탈 타야지 인페네랄 <목소리> 주젠 애들이 아마 이런데 여기였나? 여기였나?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어디였는지 안 잡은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자, 자, 저기 빼먹을 동안에 뭐확밀 s 고 n 뭐 그러지 않겠지? 오케이, 나 a n c e is over. My p a t i e 한번 누립시다 야, 왕관 My p a t 개 쓰레기 부분 왔다야. 야, 어떻게 다 빼냈나 보네. 자, 이제, 한번 더, 한번더장원피해 주러 갑시다. 야! 아니, 뭐, 얘는, 저 창면만 주작 좀 뽑아야 데 야, 저거, 지금 한 6마리 대보이인데 야, 저거, 세게 존나 세겠다. 점프 날리면은. Oh. Oh, my patience has ended. My vengeance is I research Oh, My patience has ended. My patience has my patience has ended

야, 상자 언니, 아, 상자 깨졌야 야, 알티가 근데 야, 이새끼 뭐냐? 알티가 멀티, 이새끼 존나 많이 먹었네. 야, 이거 때문에 이겼다, 이건. 와, 잠깐만! 와, 야, 저기서 저기, 헬프 와가지고 다 죽었다. Bye bye. <laughs> 좀기다가 해피 파시한테 이거 줘야겠다. 프로스토어 오고. 어! 천지! 잘못 들어왔다 이제. 포탈눈 잘못 탔다 이제. 아, 내가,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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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먹었네 자, 여기서 톡시용. 자, 무대 닭바람 마셔라 아, 근데, 야, 저 1립짜리 푸업 진짜 잘 살린, 아, 1립짜리 푸업 진짜 잘 살린다. 뭐야, 인피니언 다 어, 나도, 오케이, 나도, 탈. 아, 가 해피한테 돈좀 줘야겠다. 얘한테도 돈을 좀 줘야 되는데, 야, 얘, 얘, 가얘가이박살가이내가이리멀가 얘, 돌리고 가리리구가야겠다나무친이제다빡이하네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친구이제다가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친 어, 아, 이 뭐야, 저인피르나 치사하게. 자 여기 밀고 있고, 제가 나머지 요 언데드들 멀티를 일단 없애버리면은 이럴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야, 아, 씨, 이봐, 저 이빌은 저거 없어, 언제 없어지냐, 저거? 아이, 새끼야, 아이씨, 언제, 언제까지 난잡혀 죽을 거야, 엄마 뭔가 뭔지 아세요? 이제 없애려고 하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 사라진다고 이제. 내가 아, 봐봐. 아, 씨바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또 워크하다 보면은 존나 빡칩니다. 저 존나 기아 가지고 없어지기 짜고 기다리면 아 없어져. 아, 똑같다고 없애려고 하잖아요. 그럼 그때 사라집니다. 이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씨바 자, 우 나옵니다. 뭐야 어, 쇼오자오지아자 어, 자, 힘들었네요 요 자, 제가 전쇼는꼴등쇼 오쇼! 오 이번판은 쇼 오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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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